사실은 제가 요즘 뭐 프로그램을 또 여덟 아홉 개 해요. 근데 뭐 굉장히 바쁘죠. 사실은 아까도 이제 좀 전에 뭐 촬영을 하고 왔고 제가 지금 한 십이 일째 연속 촬영이 있는데, 근데 뭐 사람들이 저한테 그러죠. 전화해서 야 바쁘냐 이러면 저는 바쁘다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바쁘기는 여러분들이 더 바쁘거든요. 여러분들이 사실 뭐 아침 여덟 시에 나가서 일곱 시까지 뭐 사실 열심히 뭐 회사에서 일하는데, 저는 사실은 물론 이제 일하는 어떤 그런 뭐 어, 환경은 달라요. 저희는 뭐 좀 집중력 있게 일하고 뭐 이런 건 있습니다만, 물론 저희가 돈도 많이 벌고 그러죠. 근데 어쨌든 뭐 그냥 저는 뭐 그냥 왔다 갔다 해. 뭐, 뭐 맞는 얘기거든요. 사실 뭐 제가 여러분들보다 바쁘면 얼마나 바쁘겠어요. 매니저가 사실 뭐 운전해 주죠. 매니저가 야 커피 이러면 커피 뽑아다 주죠. 뭐 여러분들도 다 아요. 근데 뭐 이거를 뭐 하, 바쁘고 뭐 내가 말이야 뭐 어쩌고 저쩌고, 저는 체질상 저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왜? 안 하면 안 되니까. 예. 나이키 Just do it이잖아요. 예. 그냥 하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하는 거 뭐 여러분들하고 이제 좋은 기회에서 좋은 얘기 해주고 그냥 하는 거예요. 하고 받아가는 거예요. 예. 대신 저는 대충 하지는 않아요. 왜? 저희들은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대충 하면 소문이 졸라 빨리 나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예, 만족 못 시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쨌든 최선을 다하는 거죠. 예.